이탈리아의 한 여성이 40cm 거대 종양을 발견하여 대수술을 받은 사례가 화제가 되었습니다. 이 여성은 단순히 뱃살로 착각하고 살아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
네, 대부분은 살찐 줄 알고요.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. 살이 찐 줄 알고 살이 찐 거에다가 이제 살이 찌다 보니까 소화가 잘 안 된다. 왜냐면 이제 장기를 위나 소화기관을 많이 누르기 때문에 소변 보기도 소변도 자주 봐야 되고 소화도 잘 안 되고 그런 증상들이 생기는 거죠. 생각보다 많이 불편하지 통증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없으세요. 네, 어렵습니다. 실제로 다 살찐 줄 알고요. 또 그 중에서 이제 이분은 조금 마른 경우잖아요. 이렇게 마른 분도 꽤 계시고 살찐 분이 조금 더 많이 계셨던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경험에는.
결국 이 여성은 병원을 방문하여 산부인과 초음파 검사를 받게 되었고, 복강 내에서 거대한 난소 낭종이 발견되었습니다. 오른쪽 난소에 가득 차 있던 이 낭종의 크기는 세로 44cm, 가로 35cm에 달했습니다. 이 여성은 낭종 제거를 위해 6시간 30분 동안 수술을 받았습니다. 의료진은 낭종 내부 액체를 약 37리터 정도 제거한 후 장기에 유착된 조직을 제거하였습니다. 이후 늘어난 복강의 크기를 줄이고 복벽을 재건하는 수술을 실시하였으며 다행히 모든 위기를 극복하고 무사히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. 의료진은 수술 후 이 여성의 체질량 지수 BMI 50.5에서 28.3으로 감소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.
제가 이제 이 케이스를 이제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특이 케이스를 환자를 좀 모아놓고 있는데 사진 찾아봤더니 한 1년 동안에 한 4-5명. 그 환자는 제가 잤을 때 45cm, 그 다음 35cm, 30cm는 흔하게 있고요. 제일 컸던 경우는 이제 45cm인데, 그 친구 같은 경우는 22살이었고, 너무 커서 배를 물론 악성인 가능성 염두해두고 개복을 해서 잘 꺼냈음에 불구하고, 금방 재발된, 한 6개월 만에 재발된 소견이 보여서 반대쪽 난소, 자궁 다 수술을 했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암 치료에 반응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경우가 제일 많이 아쉬웠기 때문에 그 친구는 저 보고 나서 정말 1년 만에 하늘나라 가가지고, 그 친구가 제일 기억이 남네요. 난소혹에 대한 평가나 우리가 관리하는 건 좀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. 왜냐하면 환자분들이 자각하는 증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병원을 오지 않고 그런 부분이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. 일단 환자분들이 주기적으로 아프지 않더라도 저희가 학회 차원에서는 1년에 한 번 부인과 초음파, 자궁경부 세포검사 하라고 권고하고 있으니까 그걸 해보시는 게 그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